지난 2010년부터 마포구 관내 중고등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지원해주고 있는 훈숙장학재단이 지난 24일 제5회 훈숙장학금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가족들도 함께 참석해 우리 장학생들을 응원하고 함께 축하했는데요. 그 따뜻한 현장에서 이경민 기자입니다.
지난 24일 마포장애인 종합복지관에서 제5회 훈숙장학금 전달식이 열렸습니다. 훈숙장학재단이 주최하고 마포장애인 종합복지관이 주관한 이번 행사는 관내 중고등학생 40명과 가족들이 함께 참석한 가운데 장학증서를 받고 기념사진을 찍으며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 진행됐습니다. 훈숙장학재단은 지난 2010년부터 관내 중고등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지원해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학업에 정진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날은 춥고 경제는 어렵지만 이렇게 나눔을 해주는 분들이 있어 훈훈합니다. 이번 장학금이 우리 학생들에게 더욱 열심히 정진할 수 있는 기폭제가 되길 바라며 앞으로도 우리 사회에 나눔 릴레이가 계속되길 기대합니다. 마포투데이 이경민입니다.